사라진 거장의 방, 숨겨진 도면 피터 베렌스의 마지막 수수께끼.
이것 좀 봐봐. 이 오래된 설계도 뭔가 이상하지 않아?
어, 오빠, 어디서 찾았어? 이거 되게 오래돼 보여.
도서관 지하에 있던 먼지 쌓인 상자 안에서 피터 베렌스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어. 근데 이상하게 이 도면 아무 기록에도 없더라.
피터 베렌스? 그 유명한 건축가? 르 코르비지에랑 미스 반데어로에의 스승이잖아?
맞아. 그는 에이이지 터빈 공장을 디자인했지. 기계미학의 시작이라 불릴 만큼 충격적이었어.
산업건축의 전설. 그런 사람이 왜 도면을 숨겼을까?
그게 의문이야. 만하임 방직 공장도 베렌스하우스도 기하학적으로 완벽해. 하지만 어딘가 감정이 차단된 느낌이 들지 않아?
응. 차가운 느낌? 뭔가 계산된 감정 같아.
그는 다름슈타트 주택단지도 설계했어. 도시 중심부를 비워놓고 그 중심에 뭔가 지을 계획이었대. 하지만 그 중심은 끝내 지어지지 않았어.
혹시 이 설계도가 그 비워진 중심이야?
그럴 수도 있어. 이건 그의 마지막 퍼즐 조각일지도 몰라.
근데 왜 그걸 끝내지 않았을까?
말년에 그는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오스트리아 대사관을 설계했는데 그 스타일이 완전히 고전주의로 돌아가 있었어.
진짜? 자기만의 스타일을 다 버린 거야?
아마 제자들이 너무 앞서갔기 때문에 그는 질서로 되돌아가려 했던 걸지도 몰라. 아니면 미래가 너무 낯설고 무서웠던 걸까?
그러면 이 도면은 그가 놓친 혹은 끝내지 못한 미래였던 거네.
응, 이건 단순한 도면이 아니야. 그의 침묵, 그가 말하지 못한 이야기야.
그를 잊지 말라는 조용한 목소리 같아.
거장의 이름 속에 숨겨진 미스터리가 궁금하네. 피터 베렌스.
그런데 오빠, 이 종이 끝에 적힌 이 이상한 기호는 뭐야? 숫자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암호 같기도 해.
나도 지금 보고 있었어. P, E, 랑 엑스 십이, F R V E 펜틀리치. 독일어로 공개 금지 공간 엑스 십이.
허, 공개 금지라고? 그럼 이 도면은 일부러 숨긴 거였던 거야?
그럴 가능성이 커. 이건 그냥 잊힌 설계가 아니야. 베렌스가 의도적으로 묻어버린 흔적 같아.
왜? 왜 그런 걸 숨겨야 했지? 건축가는 미래를 만드는 사람이잖아. 왜 자기 비전을 지우려고 했을까?
그에게 미래는 단순한 희망이 아니었을지도 몰라. 어쩌면 그가
오빠, 무섭게 말하지 마. 뭔가 비밀 실험 같은 거라도 한 거야?
음, 설계도를 더 보면 말이야. 엑스 십이는 인간 감정의 흐름을 통제하는 공간이라고 적혀 있어. 공간으로 감정을 지휘한다는 거지.
허, 그건 거의 사람 마음을 조종하려는 건축이잖아?
맞아. 피터 베렌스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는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 그 기능이 단순한 공장이나 집이 아니라 사람의 생각이라면?
오빠, 점점 무서워져. 혹시 그래서 제자들이 그를 떠난 걸까?
그럴 수도 있어. 르 코르뷔지에나 미스 반데어 로에, 그로피우스 같은 제자들이 새로운 시대를 향해 나아갔을 때 베렌스는 그 흐름에서 멀어졌지?
그는 너무 앞서 있었거나, 너무 뒤로 돌아갔거나.
그래. 이 도면은 단지 잊힌 설계가 아니라 그의 고민, 갈등, 두려움, 그 모든 게 녹아있는 공간이야.
근데 오빠, 이런 걸 우리가 찾아낸 게 맞을까? 이걸 세상에 알려야 해?
그건 아직 모르겠어. 하지만 적어도 베렌스가 남긴 퍼즐을 푸는 건 우리 같은 생쥐 탐험가의 사명이 아닐까?
으흠. 그러면 다음엔 진짜 엑스 십이가 어디 있었는지, 실제로 지어졌는지도 찾아봐야겠네?
베렌스의 마지막 방. 그 안에 감춰진 이야기들이 궁금해.